안녕하세요 여러분, 빛생티비의 이티 인사드립니다. 오늘 저는 왜 하늘은 당신의 기도를 들어주지 않을까요? 라는 주제로 여러분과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기도라는 이 주제는 너무나 특별하고 일반적이면서도 우리들의 삶과 아주 밀접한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우리들의 어머니들께서는 부뚜막이나 장독대의 우두머리인 간장독에 정한수를 떠놓고 북두칠성을 향하여 자식과 집안의 안녕을 빌며 축원의 기도를 드려왔습니다. 비나이다 비나이다 천지신명께 비나이다. 우리의 조상님들, 할머니, 어머니 대대로 이어오면서 뒷마당의 장독대의 정화수의 기도는 사람들의 마음을 천지신명, 즉 하나님과 연결시켜 주었던 것입니다. 장독대, 정한수의 기도의 전통은 수천 년을 이어온 우리 민족 고유의 신교 신앙입니다. 무슨 종교단체에 가입하고 거창하게 그 종교의 교리를 모르더라도 항상 천지신명께 자신들의 기쁜 마음이나 고달픈 마음, 애타는 마음을 기도로 표현하며 기도와 함께하는 삶을 살아왔던 것입니다. 이와 같은 기도 외에도 정리화된 모든 종교를 통하여 하나님 창조주께 사람들은 자신들의 염원을 담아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기도는 자신들의 마음을 천지신명이신 창조주께 올리는 사람들의 바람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기도를 하는 사람들은 누구나 천지신명께서 자신의 기도대로 이루어 주시기를 바라는 마음이 간절할 것입니다. 기도의 내용도 창조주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기도도 있고, 온 세상과 국가와 민족들 간의 평화와 같이 인류를 위한 기도에서부터 지구의 환경 문제 등의 자연 환경에 대한 것, 자신의 고달픈 삶에 대한 사연 등 너무나 다양합니다. 이 우주의 주재자이신 창조주께서는 전지전능하시고 모든 것을 주관하시기 때문에 자신들의 기도를 다 들어주신다고 믿고 성심을 다해서 기도를 드리며 간절히 이루어지기를 바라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종교생활을 하다 보면 기도를 많이 하게 됩니다. 새벽 기도에서부터 시작하여 저녁 때까지 하루 두 번부터 시작해서 세 번, 다섯 번씩 기도 시간을 정해놓고 하는 종교도 있고요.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교리의 가르침에 따라 무시로 기도하는 종교도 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관건은 애타게 또는 성심껏 하는 그 기도들이 하늘로부터 얼마나 응답을 잘 받고 있고 기도하는 내용들이 얼마만큼 잘 성취되느냐에 있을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기도 응답이 잘 된다고 하고 어떤 사람들은 전혀 안 들어준다고 하며 어떤 이들은 어쩌다 한번 기도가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기도의 응답에 대한 진실은 무엇일까요? 하늘은 왜 어떤 사람들의 기도는 응답해 주고 어떤 사람들의 기도는 들어주지 않는 걸까요? 종교에서 말하는 믿음의 깊이 때문일까요? 아니면 순수하지 않아서, 투명하지 않아서일까요? 하늘이 어떠한 기준에서 누구의 기도를 잘 들어주는지를 알아야 그 궁금증이 풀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이유를 알기 위해서는 하늘이 도대체 어떻게 일하는지 그 일하는 방식부터 알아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귀 기울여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제부터 하늘이 일하는 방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수백만여 개의 은하를 가진 엄청난 규모의 대우주가 아무 하자 없이 진화하고 운영되려면 얼마나 정확해야 되겠습니까? 하늘의 일하는 법칙과 방식이 정확하고 명료하게 정해져 있어야 되겠죠? 대우주는 창조주의 의식과 빛과 에너지로 하늘에 의해 한치의 오차 없이 진화 프로그램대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대우주의 은하와 항성, 행성과 생명체들은 각각의 고유한 진화 로드맵이 있으며 그 진화 로드맵에 따라 각자의 고유한 진화의 길을 가고 있는 것입니다. 하늘은 하늘이 계획하고 정한 길을 프로그램대로 진행하는데 이것이 하늘이 일하는 방식이고 우주가 진화하는 방식입니다. 하늘은 공리로서 누구에게나 공평무사한 방법으로 하늘이 일하는 방식에 의해 하늘 스스로 정한 그 길과 원칙에 따라 하늘의 길을 가고 있을 뿐인 것입니다. 영혼의 존재 목적은 영혼의 진화에 있습니다. 영혼은 물질 세상에서 외투를 입고서 물질 체험을 통하여 의식을 확장하며 진화해 나가고 있습니다. 탄생과 죽음을 반복하는 윤회 시스템을 통해 많은 생을 반복하면서 조금씩 진화해 나가고 있지만 한 생애 동안에 배울 수 있는 공부의 양이 그리 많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한 생애 한 생의 효율적인 진화를 위해서 그 영혼의 카르마 등의 모든 것을 고려하여 그 영혼의 삶의 프로그램을 짜게 됩니다. 고차원의 본영은 자신의 에너지의 일부를 분화하여 아바타를 물질 세상에 내려보내어 물질 체험을 하게 하고요. 본영과 아바타 사이에 상위 자아를 두어서 그 상위 자아를 통하여 본영과 아바타를 연결해주며 아바타가 자유의지를 잘 사용하여 인생 프로그램대로 잘 살아갈 수 있도록 가이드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흔히 사주팔자라고 알려져 있는 아바타의 삶의 프로그램은 물질체험을 하는 아바타의 인생살이가 되는 것이며 아바타의 물질체험 프로그램이라고도 합니다. 아바타가 태어나기 전에 본영과 천상정부의 도움으로 아바타의 인생 프로그램이 짜여지는데 그 영혼이 진화하는데 최상에 적합한 프로그램으로 만들어집니다. 사 차원의 아바타가 아무리 뛰어나다고 할지라도 고차원의 본영이 짜놓은 인생 프로그램을 절대 뛰어넘을 수는 없습니다. 그러므로 아바타가 인생을 살면서 얼마나 인생 프로그램을 잘 이수했느냐를 하늘에서는 중요하게 평가합니다. 이수율이 높을수록 그 영혼은 그만큼 최고의 진화를 이룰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바타가 자신의 자유의지를 사용하여 인생을 살면서 얼마나 인생 프로그램을 잘 이수했는가의 중요성을 알게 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영혼의 존재의 목적은 그 영혼의 진화에 있으며 아바타가 인생 프로그램의 내용대로 잘 살아냈을 때 그 영혼이 최고의 진화를 이룰 수 있는 것이고요. 그 때문에 본영과 상위자 그리고 천상정부는 모든 가능한 수단을 동원하여 아바타의 자유의지의 삶이 물질체험 프로그램의 내용대로 최대한 잘 살아낼 수 있도록 도와주고 관리해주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삶의 프로그램상으로는 아바타가 과학자가 되기로 되어 있는데 야구선수가 되려고 한다면 다리 한쪽을 골절시켜서라도 운동선수가 되는 것을 포기하게 만듭니다. 또한 평범한 삶을 살도록 예정되어 있는데 아바타가 주택복권을 사서 당첨시켜달라고 기도를 하게 되면 절대로 당첨될 리가 없어집니다. 본영과 상위자와 천상정부는 모든 변수를 제거하여 아바타의 자유의지의 삶이 원래 계획한 인생 프로그램대로 살아갈 수 있게 해줍니다. 당신의 기도를 하늘이 들어주었다면 그 기도는 당신의 인생에 일어나기로 예정된 일들이 예정된 시간에 기도를 가장하여 우연을 가장하여 일어났을 뿐입니다. 삶의 프로그램이 있기에 일어날 일이 일어난 것 뿐입니다. 하늘이 당신을 특별히 사랑해서가 아닙니다. 당신의 정성과 치성이 하늘에 닿은 것이 아닙니다. 당신의 삶에서 당신이 체험하고 경험하기로 약속하고 온 것들이 한치의 오차 없이 기도를 가장하여 일어날 일들이 일어난 것입니다. 이제 하늘이 일하는 방식에 대해서 감이 좀 오시죠, 여러분? 지금부터는 기도를 했을 때 기도의 응답이 이루어지는 하늘의 행정적 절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사 차원인 지구에 살고 있는 인류는 모두 고차원의 본영을 두고 있는 아바타들입니다. 아바타가 기도를 시작하게 되면 사람 몸 안에 있는 천사님들이 제일 먼저 그 기도를 듣게 됩니다. 인간은 머리 정수리 쪽 백회를 통하여 하늘과 연결된 일곱 개의 생명선이 있는데 그 생명줄인 양백줄을 통해 하늘과 통하게 됩니다. 다섯 번째 양백줄을 통해 상위자가 기도를 듣게 되며 본영에게 전달해 줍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 양백줄을 통해 사람의 몸 안에 있는 천사님에 의해 구 차원의 천상정부의 기도는 보고됩니다. 구 차원의 천상정부는 아바타의 기도의 내용과 아바타의 인생 프로그램과 비교하여 들어줄 수 있는 기도와 들어줄 수 없는 기도로 분류합니다. 목수로 살기로 예정되어 있는데 의사가 되게 해달라는 당신의 기도는 하늘에 의해 접수조차 되지 않습니다. 상위자와 본영은 아바타 기도를 공유하게 되며 들어줄 수 있는 기도와 들어줄 수 없는 기도로 분류합니다. 앞에서 설명드렸듯이 아바타의 기도가 들어줄 수 없는 기도가 되는 경우는 아바타의 삶의 프로그램에 맞지 않을 때입니다. 아바타가 암에 걸리는 삶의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다면 몸을 건강하게 해달라는 기도는 들어줄 수 없는 기도가 됩니다. 상위자와 본영이 검토하여 들어줄 수 있는 기도로 판단이 되면 본영의 직권으로 들을 수 있는 기도는 즉시 기도발이 나타나게 됩니다. 상위자와 본영이 판단했을 때 들어줄 수 있는 기도인데 본영의 직권으로 들어줄 수 없는 경우는 본영이 구 차원과 십일 차원의 천상정부의 승인을 요청하게 됩니다. 본영에 의해 민원이 접수된 아바타의 기도는 구 차원과 십일 차원에서 아바타의 인생 프로그램의 내용을 넘어서지 않는 범위 내에서 엄격한 심사를 거치게 됩니다. 아바타의 기도가 하늘에서 계획한 아바타의 삶의 방향성과 이번 삶의 목적에 맞을 때는 아바타의 기도는 하늘에 의해 승인이 되며 기도의 내용은 집행이 됩니다. 본영에 의해 천상정부에 접수된 기도가 천상정부에 의해 승인이 되는 경우는 평균 십 퍼센트가 되지 않습니다. 본영이 자신의 아바타의 삶에 깊게 개입하는 것 자체가 하늘의 법에 의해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아바타의 기도를 들어줄 수 있는 경우는 매우 좁은 범위에서만 가능합니다. 누구는 기도의 응답을 아주 잘 받아서 하늘의 축복을 가득 받고 있다고 생각하고, 어떤 사람은 기도를 드려도 전혀 응답이 안 되어 하늘의 사랑을 받지 못하고 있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하늘의 일하는 방식에 의하여 모두에게 아주 공평하게 적용되고 있는 것입니다. 아바타가 가족의 건강과 행복, 성공을 위해 기도를 하게 되면 가족의 상위자와 본영의 동의를 구하는 하늘의 행정적 절차가 이루어집니다.
가족을 위해 한 기도는 대부분 가족의 본령과 상위자아를 잠시 기쁘게는 해주지만 크게 영향을 미치지는 못합니다. 아바타가 국가나 민족을 위한 기도를 한다면 그 기도는 그 국가와 민족을 담당하는 하늘의 프로그램 속으로 민원이 접수되어 하늘의 행정적 절차를 따르게 되는데요. 아바타의 우주적 신분이 높다고 할지라도 그 기도는 한 국가와 한 민족의 운명이 프로그램된 하늘 스스로 정한 그 길에 크게 영향을 미치지 못합니다. 원수가 죽기를 바라고 경쟁자가 잘못되기를 바라는 기도를 한다면 그 민원은 원수나 경쟁자의 상위자와 본령의 동의가 이루어져야 하고 구 차원과 십일 차원의 천상정부의 승인이 있어야 기도의 응답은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기도가 하늘에 의해 승인될 확률은 낙타가 바늘길을 통과할 만큼 어렵습니다. 당신의 기도가 응답이 잘 된다면 당신의 기도, 당신의 소원은 하늘 스스로 정한 그 일과 함께하고 있다는 증거이며 그 기도의 내용이 하늘 스스로 정한 프로그램과 일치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당신의 기도가 끝나기도 전에 기도의 응답을 받았다면 당신의 하늘의 마음을 품고 하늘과 동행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즉 당신의 자유의지가 또 다른 당신인 고차원의 본령이 짜놓은 삶의 프로그램과 일치한다는 의미일 것입니다. 당신이 기도를 하든 기도를 하지 않든 아무 상관없이 세상에서 일어날 일은 반드시 일어나게 되어 있으며 세상에서 일어나지 않아야 될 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하늘은 하늘 스스로 정한 그 길을 갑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누구나 하늘에서 정한 그 길로 가고 있습니다. 기도는 당신이 하늘에 접수한 민원이며 당신이 하늘에 청구한 당신의 소원입니다. 기도는 또한 당신과 하늘 사이의 대화입니다. 하늘을 잘 아는 사람은 하늘에 접수할 민원이 적으며 기도를 통해 하늘에 청구할 소원이 적습니다. 하늘을 잘 아는 사람들은 하늘의 마음을 품고 있기에 하늘이 들어줄 수 있는 기도를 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늘 사람들은 하늘의 일하는 방식을 이해하고 있으며 하늘과 동행하는 사람들이기에 기도를 통해 자신의 소원을 청하지 않아도 기도를 하기도 전에 소원이 이루어짐을 아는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기도를 해야 할까요? 참된 의미의 기도는 감사하는 마음을 표현하는 감사기도일 것입니다. 지금까지 제 인생의 기도의 경험을 생각해 봤을 때도 진정으로 감사하는 기도가 하늘과 동행하는 기도였으며 순수함을 찾게 해주는 기도였으며 하늘의 마음과 연결하는 빛의 통로였음을 간증할 수 있습니다.
감사의 기도로 하늘의 마음과 연결되었을 때 느끼는 그 순수함은 하늘과 일체된 그 느낌 자체였습니다. 매사에 감사하는 마음은 어린아이의 마음과 같이 순수함을 회복하는 지름길이며 잃어버린 하늘을 찾아가는 지름길인 것입니다. 감사하는 마음은 또한 의식이 깨어나게 하는 마법의 열쇠입니다. 감사하는 마음은 영혼의 신성함을 볼 수 있을 때 나타나며 생명의 신성함을 느낄 수 있을 때, 그리고 모든 것이 신성함으로 연결되어 있음을 인지할 때 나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최상의 기도는 감사함의 기도입니다. 우리의 일상생활 하나하나에 감사할 수 있고 감사하는 마음을 표현하며 살아간다면 하루하루의 삶은 감사하는 기도의 생활 그 자체가 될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여러분과 함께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기도에 대해서 공감이 좀 가시나요? 이제는 왜 하늘이 당신의 기도를 들어주지 않았는지 충분히 이해가 되시죠? 당신의 모든 생활이 감사함의 기도 자체가 되시길 소망해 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빛생티비의 이티였습니다.